그러면 연금으로 투자하는 건 그럼 그 중에서도 어떤 ETF로 하는 게 좀 좋을까요?
네. 세 가지 종목만 딱 하는데 코덱스 미국 S&P 500이라는 상품이 있어요. 미국 대형주인 S&P 500 지수에 투자하는 거라서 미국 주식이 오르면 오르고 뭐 이런 거예요. 뒤에 H가 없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미국 주식과 달러에 동시에 투자했다. 여기에다 30%를 넣어요. 그 다음에 금현물 ETF가 있어요. KRX 금현물. 이것도 환 노출이에요. 금과 달러에 동시에 투자하는. 이거는 이제 비교 상품이 없어요. 이거밖에 없어요.
아.
그래서 여기에 20%. 그러면 50%가 남았거든요. 그걸 어디에 넣냐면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이라는 상품이 있어요. 좀 독특한 상품인데 한국 주식 더하기 미국 국채가 합쳐진 상품이에요.
아.
이걸 사면 두 가지에 다 투자가 되고 여기에 있는 미국채는 환 노출이에요. 그래서 국채랑 달러에 동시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어요. 종목은 세 개인데 실제로 미국 주식, 한국 주식, 미국 국채, 금, 달러 총 5개 자산에 분산되어 있는 형태예요.